쿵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여러분, 백삼십오 렙 레이드를 준비 중이시거나 백삼십오 렙이 되었는데 레이드에서 잘 죽으시는 도사님들, 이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백삼십오 레벨 레이드 스킬 세팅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십만만 넘어도 레이드 장원팟, 공팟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게 도사입니다. 막보에서 원큐에 끝나는 세팅만 아니라면 시작부터 끝까지 죽지 않을 수도 있어요. 피통은 최소 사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권장은 오만 이상, 방어력도 최소 십만 내외, 권장은 십이만 이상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무난하겠습니다. 그냥 원큐에 끝나지 않도록 세팅만 해주시면 도사는 백삼십오 레이드 얼마든지 골라서 갈 수도 있고, 레이드 끝나면 친추받고 고정팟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사는 절대로 그룹장 하지 마세요. 어글 끌리니까 정말 지옥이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 스킬 세팅입니다. 스킬을 세팅할 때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레이드에서 도사는 딜 신경 쓰는 거 아니다. 딜 관련 스킬 무조건 뺍니다. 화열참주 이거 사용 안함. 화열참주 첨 당연히 이거 사용 안함. 지진 이거 사용 안 해주고요. 망실 이거는 공격 스킬이기도 한데 전방의 적에게 삼 초 동안 자신을 공격하지 않도록 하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용으로 해줌. 굳이 이거 사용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전술 버프 스킬은 당연히 사용을 하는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혼마하기 이거 이거를 자동으로 돌려놓으면 이거 사용 빈도가 생각보다 큽니다. 망실은 자동 사용으로 해도 상관이 없는 게 이거는 사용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하지만 이거는 오토 설정해 놓으면 주구장창 쓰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용 불가. 간혹 가다가 굳이 사용해야겠으면 클릭해서 사용하세요. 원거리 몬스터나 주요 몬스터들한테 틈틈이 한 번씩 쓰면 되게 좋을 겁니다. 그런데 자동은 비추. 당연한 이야기로 신성제마술 이것도 자동은 비추. 금강불체 이거는 무적기거든요. 팔 초 동안 모든 피해를 받지 않는 거예요. 일단 도사의 숙련이 안 됐다 그러면 금강불체 이거는 사용 안 함으로 해두시고, 부활은 상관이 없는데 이거 환혼대법 이거 자동 사용으로 해놓으면 전투 중에 누구 한 명이 죽잖아요. 그러면 힐 사용하다가 갑자기 환혼대법 이거를 쓰기 시작합니다. 이게 즉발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시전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러니까 사용 안 함으로 해주고, 부활이 필요한 파티원들은 수동으로 부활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반드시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보조인데요. 보조에서 생명의 교환 이거는 당연히 사용. 요즘에 화두가 되고 있는 공력 증강 이거 이격 찍어야 되냐 안 찍어야 되냐 아니면 레이드 때 사용하면 안 되느냐 이런 말들이 많은 스킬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레이드 시 무조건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동 사용은 안 돼요. 이거 사용 안 함으로 해놓습니다. 포인트는 이거예요.
체력의 칠십 퍼센트를 소모해서 이게 안 좋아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숙달이 잘 안 되거나 사용할 때 많이 죽는다 이런 분들은 금강불채와 공력 증강을 한 세트로 사용을 한다. 초반 개념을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도사에 익숙해지기 편하실 겁니다. 팔 초 동안 모든 피해를 받지 않으니까 이때 빠르게 공력 증강을 쓰고 체력이 달면 어차피 무적이니까 죽지 않을 거고요. 재빠르게 힐 스킬 사용으로 피해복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숙달이 되더라도 자동으로는 사용하지 않는 거 추천드리고요. 체력의 칠십 퍼센트가 부담된다 그러면 그냥 일격 오 레벨까지 한동안 찍으신 다음에 존버하시면 돼요. 근데 사실상 오십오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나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게 차이 없더라고요. 안 죽어요 어차피. 그 다음 생명의 대지, 이거는 베스트의 경우 수동으로 적재적소에 써주는 겁니다. 만약에 진짜 공략하기 힘든 팟이다 그러면 이거 자동으로 돌리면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스킬 세트 하나 일창으로 만들고요. 레이드 시 이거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사나 도적, 특히 전사 끝에 잘 걸리게끔 사용만 잘 해줘도 레이드의 난이도가 상당히 줄어듭니다. 물론 어느 정도 숙달이 됐다거나 투력이 괜찮은 팟이다 그러면 자동 사냥으로 해도 무방하겠어요. 사실 저는 이거 귀찮아가지고 그냥 자동 사냥으로 한 다음에 쿨 타임 확인하면서 사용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구름의 희원, 이거는 무조건 최우선. 그 다음에 공력주입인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잘 안 쓰시더라고요. 귀찮으시면 그냥 자동으로 사용하게끔 설정해 놓으시고요. 고수가 되고 싶으시다 그러면 자동을 끄고 도적이나 술사, 마나 허덕일 때 한 방씩 사용해 주는 걸로 개념 잡으시면 나중에 모셔가는 도사가 될 수 있어요. 이 스킬 체력을 이십 퍼센트 소모하잖아요 라고 하는데 이거 자동으로 하거나 수동으로 사용해도 죽거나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도사는 앞에서 알짱대는 게 아니라 뒤에서 힐만 잘 사용해주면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그래도 불안하다 싶으면 무조건 수동으로 해놓고 필요한 분들한테 조금 널널한 상황일 때 직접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투력이 낮은 팟일 때 전사의 경우 기력방패로 부족한 방어를 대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가 마력으로 상쇄되거든요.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전사가 마나가 너무 훅훅 달아요. 그래서, 그래서 필요한 스킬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력 낮은 전사가 앞에서 혼자 너무 분투를 하고 있고 마나가 영에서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전사 위주로 공력 주입하는 게 레이드의 난이도를 감소시킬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말씀을 안 드렸네요. 지금 이거는 제가 자사 때 주로 쓰는 전투 구성이고요. 보통 레이드를 할 때는 체력 회복 시약 이것도 그냥 높여버리고 마력 회복 시약 이것도 그냥 높여버립니다. 체력 회복 기술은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요. 마력 회복 기술 사용 조건은 상황에 따라서 육십에서 칠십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레이드 시에는 이 스킬 수동으로 쓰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해놓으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기본 스킬 개념 장착하시고요. 이제부터는 레이드 시 도사의 컨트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조건 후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숙달도에 따라서 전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장판 깔아주고 할 수 있는데 처음부터 이러다가는 파티원 전멸시키기 십상이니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위치 이렇게 잡아주시고 후방에 있는 것 이거부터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관건은 힐 스킬 사용할 수 있는 범위 안에 계속 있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숙달된 도사의 위치 선정인데요. 이때 파티가 십오만, 이십만 투력의 캐릭들, 저투력의 캐릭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사나 도적이 무조건 개돌한다. 이건 답 없으니까 한번 따끔하게 말씀하시고 계속 반복되면 그냥 다른 파티 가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인 공략은 그룹 전체가 뒤로 물러나면서 앞에 있는 몬스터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겁니다. 도사의 위치는 무조건 앞라인의 뒤쪽. 특히 도사는 화면 확인하면서 몬스터가 자기한테 붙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줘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다가 몬스터한테 맞기 시작하고 전사한테 힐 줘야 되는 타이밍에 자힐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간혹 도사가 전사나 도적 바로 옆에서 힐만 주구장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자동 놀려놓은 경우에서 많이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이런 도사하고 같이 파티를 하면 진짜 헬파티 되기 십상이니까 다른 클래스 분들 도사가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한다 그러면 따끔하게 한마디 말씀을 해주시고 계속해서 그런다 그러면 그냥 나가세요. 그거는 못 깨는 그룹입니다. 물론 만약에 도사가 투력이 사십만 오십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아이고 도사님 감사합니다. 많이 힘드시죠? 제가 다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알랑방귀 끼시면서 도사 비위 맞춰주시고 사냥해주시면 돼요. 알아서 하니까 신경 일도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대다수는 사십만, 오십만이 아니라 십만에서 이십만 내외일 테니까 절대로 도적이나 전사 옆에서 위치 잡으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도사의 기본 위치, 전사나 도적 옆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 위치, 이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힐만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가 장판 쿨이 될 때나 장판 깔아주고 싶을 때만 살포시 조금 이동해 준 다음에 장판 깔아주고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돼요. 여기서 포인트, 도사는 조금씩이지만 계속해서 움직여 줘야 한다 이겁니다. 몬스터한테 공격을 안 받아야 되고요. 앞라인과 거리 조절 꼭 신경을 써줘야 하기 때문이에요. 간혹 가다가 도사가 힐 스킬 안 쓰고 멍타는 경우가 생깁니다. 다른 캐릭들이 막 피 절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 힐 스킬 그냥 쿨이 안 돌고 있어요. 이때 조금씩 무빙해주면 보통 풀리기 마련입니다. 이래도 안 풀리면 빠르게 오토 버튼 광클에서 오토 풀었다가 다시 오토 세팅 해주시면 돼요. 이게 게임상 시스템의 문제인지 몬스터 타겟이 생기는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경우가 무조건 생기더라고요. 이거 신경 안 쓰시면 클리어 힘들어질 거예요. 저투력 하실수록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스전 때 맨 처음 시작을 할 때 도사가 여기 위치에 있다. 그러면 밑에서 솟구쳐 나오는 이 광역 스킬 이거에 꽂히고 죽게 됩니다.
도사의 위치는 여기가 아니에요. 도사의 위치는 마우스가 가리키는 여기입니다. 여기. 도사뿐만이 아니라 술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있다가는 이거 맞고 골로 가요. 반드시 위치 선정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조금씩 계속 움직여 줘야 한다. 혼주공이 이런 식의 스킬을 쓸 때 옆에 있거나 이거를 맞아버리면 레이드가 힘들어져요. 특히 도사가 맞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것들만 신경 써줘도 도사 안 죽고 안정적으로 클리어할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아직까지는 레이드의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투력이 문제일 뿐이에요. 스킬 세팅과 기본적인 도사의 역할 이해, 레이드 진행 시 무빙, 이것만 신경 쓰셔도 백삼십오 렙, 십오만, 이십만 투력끼리 가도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투력이 낮을수록 컨트롤에 더 신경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도사는 십만, 십오만부터도 모셔가는 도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아이템 맞추는 거 타클보다 상대적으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백삼십오 렙부터 확실히 빛을 보기 시작하는 그런 직업이고요. 나중으로 가면 갈수록 레이드나 파티 사냥 시에 필수 직업이 되기 때문에 이것들을 위안으로 삼아서 계속 키우시면 조금이나마 할만하실 거예요. 이상 백삼십오 레이드 도사에 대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도사에 대해서 궁금한 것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